밥이 건강을 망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오늘 이 영상을 보면 밥이 오히려 건강을 지키는 최고의 비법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밥이 주는 놀라운 건강 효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우리 몸에 꼭 필요한 활성산소를 배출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가바 성분, 항산화 물질이 밥에 많이 들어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비타민 B도 풍부해서 피로 해소와 면역력 강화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조선시대에는 남자가 한 끼에 4그릇, 여자가 3그릇, 아이들은 한 그릇 반을 먹었다는 기록이 있을 정도로 우리 조상들은 밥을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밥만 잘 먹어도 건강해질 수 있어요. 아주 중요한 첫 번째, 당뇨가 있으신 분들을 위한 밥은? 당뇨 때문에 밥 먹기 걱정되시나요? 걱정하지 마세요. 흰 쌀밥에 천연 발효 식초 2스푼을 넣어주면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식초와 흰쌀밥을 함께 먹었을 때 백미의 혈당 지수가 40% 감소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좋은 정보가 많죠? 더 많은 건강 비법을 원하시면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두 번째는 다이어트를 위한 밥은 어떤 밥을 먹어야 할 것인가? 입니다. 사실 구독자님들이 운동을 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만, 그래도 말씀드리면 다이어트를 하고 계신다면 삼시세끼 밥을 찬밥으로 먹어보세요. 찬밥이 답입니다. 밥을 냉장고에 넣어 차게 식히면 저항 전분으로 바뀌어 체내에 흡수되는 칼로리 양을 줄일 수 있습니다. 포만감도 오래 유지되고 신진대사도 높아져 다이어트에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신장질환이 있는 분들을 위한 밥은? 신장질환이 있는 분들은 잡곡밥보다는 흰쌀밥이 더 좋습니다. 잡곡밥에는 칼륨이 많이 들어있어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흰쌀밥은 칼륨과 인이 낮아 신장에 부담이 덜합니다. 쌀을 제대로 보관하고 불리는 시간도 적절하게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 쌀의 보관 방법입니다. 쌀은 습기가 없는 건조한 곳에 보관해야 합니다. 밀폐 용기에 보관하면 습기를 방지하고 쌀벌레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쌀을 냉장고에 보관하면 장기간 신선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쌀을 불리는 적절한 시간은 얼마나 될까요? 쌀을 밥하기 전에 30분에서 1시간 정도 불리면 충분합니다. 너무 오래 불리면 쌀이 물러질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다섯 번째, 염증 예방에 좋은 건강 홍미밥입니다. 염증 예방에 좋은 쌀은 건강 홍미입니다. 건강 홍미에는 백미보다 약 1.5배 많은 폴리페놀과 약 3배 많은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습니다.
건강 홍미밥을 지을 때는 백미와 건강 홍미를 1대1 비율로 섞어 잘 씻어주고 30분 정도 불린 다음 밥을 지으면 됩니다. 여기에서 주의하실 점, 요즘 홍미를 가짜로 판매하는 업자들이 많다고 합니다. 확실히 꼼꼼하게 따져서 구매하지 않으면 가짜 홍미를 드실 수도 있으니 주의 바랍니다. 뒷부분에서는 구매할 때 가짜 제품을 방지하기 위한 몇 가지 팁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구독자님들을 위한 디테일한 정보까지 드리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유익한 정보를 받으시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여섯 번째, 건강 홍미밥의 다양한 활용법입니다. 홍미밥을 지을 때는 백미와 홍미를 1대1 비율로 섞어 30분 정도 불린 후 밥을 짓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 홍미밥은 밥뿐만 아니라 비빔밥을 만들 때는 각종 채소와 고추장, 참기름을 넣고 쓱쓱 비벼 먹으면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습니다. 깻잎을 추가하면 향긋하고 고소한 맛이 더해져 입맛을 돋우고 항산화 성분의 흡수율도 높아집니다. 누룽지나 비빔밥 등 다양한 요리로도 활용할 수 있어 맛과 건강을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콜레스테롤 관리에 좋은 카무트입니다. 콜레스테롤 관리에 좋은 곡물, 카무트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카무트에는 단백질과 필수 아미노산, 비타민 B군과 E, 각종 미네랄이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특히 베타글루칸이 풍부하여 콜레스테롤 수치와 혈당 수치를 낮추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여덟 번째, 카무트를 먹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카무트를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가장 간단한 방법은 밥을 지어 먹는 것입니다. 카무트밥을 지어보세요. 쌀과 1대1 비율로 섞어 30분 정도 불린 후 평소처럼 밥을 지으면 됩니다. 카무트밥은 고소하고 쫄깃한 식감으로 일반 밥과는 또 다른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카무트 샐러드도 간편하고 영양가 높은 방법입니다. 카무트를 20분 정도 삶아 샐러드에 추가해보세요. 다양한 채소와 함께 먹으면 식감도 좋고 영양가도 높은 샐러드가 완성됩니다. 카무트를 간편하고 영양가 높게 즐기는 또 하나의 방법은 카무트 스무디입니다. 삶은 카무트는 식힌 후에 바나나, 우유 또는 요거트를 믹서에 넣고 갈아주세요. 건강한 스무디가 완성됩니다. 밥과 카무트, 이 두 가지로 몸속 염증을 예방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밥이 보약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오늘은 밥을 통해 몸속 염증을 예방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염증을 막는 가장 간단한 방법은 바로 밥을 잘 먹는 것입니다. 밥만 잘 먹어도 몸속 염증이 줄어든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밥만 잘 먹어도 충분히 몸속 염증을 예방하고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다양한 종류의 밥, 예를 들어 건강 홍미밥, 카무트밥, 그리고 흰쌀밥을 적절히 활용하여 일상 식단을 구성해보세요. 카무트와 홍미를 구매할 때 가짜 제품을 가려내는 팁을 마지막으로 이번 영상을 마치고자 합니다. 1. 공식 인증 마크 확인하세요. USDA 유기농, EU 유기농 인증 등의 공식 마크를 확인하세요. 이는 제품이 유기농으로 재배되고 관리되었음을 보증합니다. 그리고 카무트 인터내셔널 인증. 카무트는 특정 브랜드로 보호되고 있으므로 카무트 인터내셔널에서 인증한 제품인지 확인하세요. 3. 신뢰할 수 있는 브랜드에서 구매하세요. 이미 검증된 브랜드는 품질 관리를 철저히 합니다. 4. 포장 및 라벨을 통해 상세한 성분표와 원산지 정보를 제공하는지 확인하세요. 제대로 된 제품은 모든 정보를 투명하게 제공합니다. 5. 신뢰할 수 있는 대형마트나 공식 온라인몰에서 구매하세요. 일반 시장이나 출처가 불분명한 온라인 사이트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6. 너무 저렴한 가격에 판매되는 제품은 품질에 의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적정한 가격대를 확인하고 합리적인 가격의 제품을 선택하세요. 이러한 방법들을 통해 가짜 카무트와 홍미를 방지하고 진짜 제품을 구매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백세건행TV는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 더 많은 건강 정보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